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출애굽기 10장 말씀 교독하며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표징을 너희가 너희 자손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니라 하셨다 하고 들어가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등은 누구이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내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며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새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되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 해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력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놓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어다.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남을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지 알지 못하나이다 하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 죽으리라.
함께 봅니다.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예, 크신 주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10장의 말씀을 봤습니다. 계속해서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는 장면을 우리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메뚜기 재앙, 수많은 메뚜기가 날아오는 그 재앙과 흑암 재앙이 3일 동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흑암의 재앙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큰 재앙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것처럼 하다가 또 보내지 않고, 또 보낼 것처럼 하다가 보내지 않고 계속 그래요. 애굽 입장에서, 바로 왕의 입장에서는 고통스러운 거죠. 이건 고통에 계속 고통스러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고, 모세 입장에서는 보낼 것처럼 하다가 보내지 않고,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어떨 때는 바로 입장에서처럼 고통이 계속 되고 계속 어려움이 찾아오고, 이 이스라엘 백성 모세처럼 될 것처럼 하면서 안 되는 일도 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흑암 재앙 중에 보면 이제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흑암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던 땅에는 빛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통하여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신다. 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그런 것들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구나. 재앙 중에서도 돌보시는구나. 흑암 중에서도 빛이 있게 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아무리 어려워도 또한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계속 보낼 것처럼 하다가 보내지 않고 또 보낼 것처럼 하다가 보내지 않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보내겠다고 했다가 또 해결되면 안 보낸다 그러고 얼마나 짜증나는 일이에요. 한 입으로 자꾸 두 소리 하고 약속도 안 지키고 막 이런 바로 같은 사람이 주변에 없으면 좋겠는데 있기도 하잖아요. 우리 주변에도 약속도 안 지키고 맨날 거짓말하고 말 바꾸고 이런 사람들도 있죠. 너무 어렵고 힘든 관계 속에 있다 할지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계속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우리 아는 것처럼 결국에는 하나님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진리는 이깁니다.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낙심치 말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또 부르짖고 낙심치 말고 간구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왜 계속해서 이것을 하나님이 하십니까? 그러니까 좀 그렇잖아요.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고 바로의 마음을 또 완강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laughs> 하나님이 재앙 내리고 또 바로 왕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고 이거 뭐 하나님이 혼자 다 뭘 하시는 건가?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지만 하나님은 나름의 계획이 있으셨던 거죠. 하나님은 계획이 있었어요. 왜 재앙을 내리고 왜 또 마음을 완강하게 하고 왜 계속 그러셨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또 설명을 하고 있는데 1절과 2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1절, 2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하나님이 완강하게 했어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하나님은 계속 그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으로 계속 표징을, 계속 어떤 메뚜기 재앙도 흑암 재앙도 막 일어나게 계속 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걸 계속 보여주고 왜 완강하게 해서 계속 표징이 일어나게 했을까요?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그러니까 이런 재앙이 일어나는 이런 일들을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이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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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들을 하나님이 나타내셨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이 큰 애굽의 그 큰 나라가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자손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했어요. 이 자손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 그 이후의 후손들일 수도 있지만 우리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말씀에서 있는 것처럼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하셨다. 이거를 알게 하도록 위해서 이걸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들 가운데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도 하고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 그런데 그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잖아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능력을 행하신 일들을 보잖아요. 이런 것들을 왜 하게 하세요? 후손에게 알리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도 그런 일들을 행하신다. 우리가 그 가운데 고난이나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하고 주저앉고 실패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자손들에게 할 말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지 못해. 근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겨내고 감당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일이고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잘 감당하고 또 이겨내고 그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을 깨닫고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재앙, 이제 흑암 재앙도 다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임을 봐요. 이제 더 뒤에 있을 재앙에도 하나님은 그와 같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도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가 실망하지 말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고난 중에 역사하시는 은혜도 경험할 뿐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이 은혜를 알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안에 오늘도 있게 하시고 귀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어려운 문제, 아픔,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잘 감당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겨내게 도와주옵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이것이 자녀들에게 증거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깨닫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도 우리 이웃에게도 일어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